아, 되게 멋있다. 차 되게 멋있게 찍힐 것 같아.
문 열고 보자. 이야, 최고. 그러니까 요런데 어떻게 주말에 집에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? 너무 좋네. 야, 그렇게 열면은 너가 못 들어가지 않을까? 뒤로 빠지면 <laughs> 뒤로 나와줘. 그렇지. 자, 들어가.
우리 캠핑하는 거예요.
아, 일단 인사부터 하자. 안녕하십니까? 유쾌소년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이에요, 토요일. 오늘 캠핑을 안 가고 이제 좀 쉬려고 정비 좀 하려고 하는데, 겨울 동안은 저희가 물을 다 드레인을 해가지고 물을 안 썼어요, 수도를. 근데 이제 요즘에 이제 날씨가 이제 풀려가지고 2달 만에 청수를 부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청수를 이렇게 채웠고, 과연 이 수도가 문제없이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요.
새로운 거야? <laughs> 벗어, 모자 벗어.
맞아.
모자 벗고 마스크도 벗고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 있어. 겨울에는 화장실을 안 쓰니까 여기를 짐칸으로 쓸 수 있어요. 그래갖고 여기 뭐 팬히터며 난로며 뭐 이것저것 놔뒀는데 그거 좋더라고요. 자, 일단 여기 먼저 켜볼게요. 워터 펌프를 켜보고, 이거 막 켰는데 막 배관 터져갖고 여기 막 물 막 고이고 막 이러면 어떡하지? 나옵니다. 뜨거운 물도 바로 나오네. 물송 히터를 아까 제가 틀어놨거든요, 물이. 물도 잘 빠지나 봐야겠다. 변기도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변기도. 이따 응가도 한번 싸봐야겠는데? 아유, 잘 나옵니다. 잘 나와, 잘 나와.
사실 바지가 똥.
자, 이번에는 주방에 있는 요걸 한번 켜볼게요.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잘 이제 오수통으로 들어가냐가 이제 관건이겠죠. 그리고 요거 다이소에서 이거 1,000원 주고 샀어요. 1,000원. 요건데 이게 그 바닥에 물이 조금 남았을 때 저희는 보통 그 스크래퍼인가 요걸로 이제 쭉쭉 긁어서 사용하는데, 그래도 조금 남을 때는 요걸로 사용하면 얘가 물을 다 빨아들인다고 하더라고요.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흡수해서 빨아들이네. 일단 스크래퍼로 사용을 하고, 근데 이렇게 다시 짜면은 <laughs> 물이 다시 여기 나오는 건가?
집이에요? 집. 집 앞이에요? 어디 안 나갔어요 우리?
아빠 누구랑 전화해?
아니, 아빠 혼자 얘기하는 거야. 카메라 보고 아빠 혼자 얘기하는 거야. <laughs> 아빠 유튜버거든. 아코 엄마가 왔고 아코 엄마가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. 요게 다 안에 있던 건데 이게 쓸데 없이 있어가지고 다시 다 집에 가져가기로 했습니다. 이렇게 잡동사니가 쓰지 않는 구명품이 이렇게 있네. 아코 엄마, 아코가 캠핑카 타고 우리 가까운 데라도 가자는데 우리 이따가 물 좀 써야 되니까 물도 써볼 겸 테스트 겸 해서 갔다 와야겠다.
바람만 들어가지고.
저 앞에 갔다 오자. 야, 그래도 이렇게 또 나왔다. 뭐야? <laughs> 날씨도 좋은데. 날씨가 좋아서 그런 거야. 날씨가 좋아서. 여기가 우리 작년에 왔을 때는 이렇게 안 돼 있었는데 이렇게 조성을 해놨네.
다 떴어. 그땐 여기에 흙밖에 없어가지고 되게 그랬었는데.
좋아.
고양시, 여기는 고양시가 관리를 하는구나. 도착을 했습니다. 도착을 했고요. 자, 아코야 워크스를 했구나. 운 좋게 자리가 바로 있어가지고 이렇게 주차를 했습니다. 행주대교. 여기 이렇게 쭉 캠핑카들이 많이 주차되어 있네요. 저 바로 앞에 한강이고 저기 이렇게 아이들이 놀 수 있어요. 이따 아코랑 가서 놀다 와야겠네.
뜨잖아, 이렇게 무슨 물이. 근데 화장실을 하면 안 떠, 화장실.
화장실 안 뜨는데 여기 주방은 떠.
근데 화장실 쪽은 내가 알기로는 저쪽에 필터 달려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, 우리가 저 안에. 그래서 안 뜨는 것 같고, 필터 알아봐야 될 것 같아.
여기도 보면 필터를 해야겠네. 필터 긁어봐.
누가 뭐 이렇게 물 안에 검은 색깔이 떠있어.
그러네.
가루가.
일단 내가 그러고 용변을 한번 봐볼게. 화장실도 잘 쓸 수 있는지. 화장실 써야겠어. 지금 쉬마려.
어디 가시는
중간에 있어. 뭐야, 이게.
아, 이게 카메라에 살짝 담기긴 담겨. 저 다리 밑이.
되게 좋은데, 지금.
빨리.
가까이 가보면 알겠다. 가까이 가보면 알겠지. 이렇게 가까이 가보면 이런 모습이.
너 이름 뭐야? 예쁘게 생겼다. 너 이름은 뭐야? 머리도 빠진 거야.
머리도
아코야, 너는 이거 아빠 이 비싼 피규어를 너가 이렇게 해놓은 거야.
발도 빠져.
너무 행복해 아빠 진짜. 어?
내 거.
네 거 된 거야? 어?
엄마, 나 색칠 공부해.
왜? 엄마 색칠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. 엄마는 멀티야. 손도 움직이면서 말도 할 줄 알아. 되게 멋있지?
아빠가 정말 좋아하는 채널.
버스? 버스?
이번에 10만 명이 넘었어. 그래서 실버 버튼 받으셨어. 진짜 좋아하는 채널. 나중에 아코 너도 크면 아빠랑 같이 요렇게 촬영 좀 하면서 요렇게 노는 모습을 좀 아빠 담고 싶다. 어? 이 원피스, 내가 좋아하는 원피스인데 원피스 이제 빠져가지고 이제 큰일 났다 이제 너 이제.
그래도 괜찮아. 그건 미리 집에 장난감 다 있어서 안 사도 돼.
그러니까. 야, 머리는 어디 갔고 다리는 어디 갔냐? 어?
다 여기 있지.
Good job.
머리 좀. 야, 얘는 머리 <laughs> 빼면 안 되고 이렇게 있는 거야. 저기가 이제 서울 방면이고, 요게 이제 행주대교고요. 쭉 가면 저기가 일산대교입니다. 날씨 진짜 좋네. 엄청 좋지? 어? 나오기 잘했지? 어? 그래서 내가 이렇게 나오자고 하는 거야. 어?
와, 너무 멋있다. 와, 되게 멋있다. 차 되게 멋있게 찍겠다.
와, 행주대교 밑입니다. 그러니까 요런 데 어떻게 주말에 집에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? 너무 좋네. 날씨도 좋고 이런 경치를 이렇게 볼 수 있다니 너무 행복하네. 문 열고 보자. 이야, 맥주가 3캔밖에 없네.
차라리 여기에서
향기로워. 아, 향기로워. 아. 아, 정말.
이혼 전문 변호사가 따로 있대.
그거 보면 어디 뭐 관련된 무슨 관련된 소송 뭐
이혼 소송만 이 사람이 몇천 건을 했대. 야, 여기 달 보인다, 달.
어디?
여기 달 보여, 달. 달 보러 나오는 거지. <laughs> 달 보러. 너는 왜 나오는 거 같아?
한 바퀴 돌니까.
산책?
어. TV로 보니까.
그지?
그다음에 장난감 갖고 노니까.
맞아. 근데 집에서도 놀 수 있잖아.
어.
근데 집이 더 최고 아니냐, 그지?
아니, 캠핑카가 더 최고.
아, 그래? <laughs> 아코 엄마는 왜 여기, 왜 이렇게 나오는 거 같아? 우리는
유쾌소년이 자꾸 나가서 유쾌소년이 자꾸 나가자 그래서.
뭐라고? 아. <laughs> 1년 52주야? 아, 1년에 52주. 1년에 52주 중에 진짜 한 40주는 나간 거 같아. 주말마다. 야, 아코야, 너가 지금 아빠랑 이렇게 다니지. 좀 더 크면 친구들하고 놀겠다고 하고 해서 엄마 아빠랑 안 놀 거란 말이야.
아니에요.
지금 아니라고 해도 너 조금만 크면 나 친구랑 놀 거야. 엄마 아빠만 가. 막 이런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럴 때 아코 엄마 아빠랑 이런 시간을 보내야 돼. 그리고 이 조그만한 이 공간에서 우리 <laughs> 셋이 이렇게 있는 게 얼마나 좋아. 그지?
응.
네. 아코를 재웁니다. 이렇게 먼저 재우고 저희는 또 둘이서 영화 한 편 보고 자겠습니다.
이렇게 켜놓는 거 좋아.
아, 이렇게 켜놓는 게 좋아?
아싸!
너무 좋아.
진짜 물을 써야 돼.
화장실 써야 돼.
뭐 씻은 티도 안 나겠지만 그래도 머리를 감았습니다. 이렇게. <laughs> 뭐 이렇게 이제 물을 좀 이렇게 보내줘야 한다는 번거로움은 있지만 그래도 확실히 이렇게 물을 쓰는 게 좋아요.
뭔데?
벽화도 있는 거지. 볼까? <laughs> 일요일 아침 날씨는 조금 흐릿흐릿한데 그래도 이렇게 산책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. 산책하러 나왔습니다. 주말에 나온 이유는 산책하러? <laughs> 그럼 이번 주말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.
안녕! 구독과 좋아요 많이.
<laughs> 이야, 내가 아빠가 있나봐. 아, 역겨. 아.
이건 뭐야?
엄청 많이 나.
감사합니다. 우와.
<laughs> 엄청나. 우와. 아코야, 여기 엄마 아빠가 너 낳기 전에 연애할 때 여기 왔었던 곳이야. 응?
이거.
야, 여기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진짜 크다.
진짜 여전하다.